통합, 호소, 그 간곡한 호소에 부응해서 바로 지금 오늘 이 순간까지도 통합을 위한 내일을 제2의 탄핵 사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무너뜨리는 원포인트 개헌안을 반대하며 자유우파 총연대 투쟁을 제안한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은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대한 탄핵이었고, 불법 사기 탄핵은 헌법 질서에 기초한 법치주의에 정면으로 반하는 체제 전복의 쿠데타였다. 이로 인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는 흔들리고 있고 시장경제는 붕괴하고 있다. 태극기 애국 세력은 아스팔트에서 이승만 건국 대통령으로부터 시작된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고 북한 동포를 해방시켜 자유통일을 완성하기 위해 싸워왔다. 그리고 자유공화당은 4.15 총선을 앞두고 무능하고 위선적이고 독선적인 문재인 정권과 싸우라는 박근혜 대통령의 대통합의 메시지를 받고 미래통합당의 구국을 위한 조건 없는 연대 등을 제안했다. 그러나 미래통합당은 지금까지도 아무런 대답이 없다. 오히려 미래통합당의 공천 현실을 보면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체제, 그리고 지금까지 우리가 지켜왔던 자유우파의 가치와 전혀 동떨어진 그동안 공개적으로 자유민주주의 체제와 가치에 반대되는 발언을 해온 그런 인사들이 우선적으로 공천되는 작태가 벌어졌다. 무엇보다도 중국 폐렴 때문에 국민들이 고통받고 있는 가운데 3월 6일 자유우파 국민들이 그렇게 우려하던 자유민주주의 체제, 대의민주주의를 말살할 국민발안 개헌이라는 원포인트 개헌안이 김무성, 박지원을 중심으로 발의됐다. 이것은 체제를 뒤엎는 전면적인 체제 전복 개헌을 하겠다는 것이다. 헌법 국민발안 제도라는 이 안은 다가오는 27일 국회 본회의에 상정될 예정이고, 이것이 본회의에서 통과되면 4.15 총선 때 국민투표에 붙여지게 된다. 대한민국을 사회주의로 내몰 이 개헌 발의안의 내용을 보면 협치와 분권은 내각제와 연방제로 대한민국을 이끌고 국민의 참여는 촛불을 위시한 인민민주주의, 민중민주주의로 치닫게 할 것이다. 이 사회주의 개헌 발의안은 제21대 국회에서 헌법에 대한 전반적인 개헌을 논의하게 하며 개헌의 범위를 넓게 포괄적으로 해놓았다.
더욱이 이 헌법 개정안에는 148명의 국회의원이 참여했지만 참여하지 않은 더불어민주당 의원들, 미래통합당 안에 내각제 세력으로 분류되던 의원들이 아직 이름을 올리지 않은 상태를 생각하면 통과될 위험이 매우 큰 상황이다. 이것은 박근혜 대통령의 메시지에 대한 정면 도전이자 대한민국 체제 파괴 작업이다. 박근혜 대통령의 메시지가 미래통합당에게 개헌을 하라는 메시지가 아니다. 그 메시지의 핵심은 그동안 밖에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과 싸운 태극기 세력에 대해 송구하고 감사하다는 것이다. 다만 체제전쟁, 역사전쟁을 하고 있는 태극기 애국 세력에 대해 우파 승리를 위해서 생각의 차이가 비록 있지만 함께 대통합을 해달라는 살신성인의 메시지였다. 그러나 대통령님의 대통합 메시지 발표 이후 불과 이틀 만에 체제를 뒤엎겠다는 개헌안을 올리고 더구나 그들을 공천을 함에 있어 탄핵에 앞장섰던 사기 탄핵파들을 공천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살신성인 본인을 탄핵시킨 그 잘못된 세력들조차도 용서하고 온 국민이 하나 돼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끌어내야 한다는 메시지를 던졌음에도 불구하고 미래통합당의 행위는 이를 걷어차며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바꾸기 위한 개헌안을 몰래 올렸다. 이제 중차대한 것은 이번 4.15 총선에서 자유우파 국민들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개헌 음모를 어떻게 막을 것인가이다. 이에 자유공화당은 다음 세 가지를 제안한다. 첫째, 개헌 저지 투쟁을 위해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고자 하는 모든 정당과 재야 우파 시민단체들이 연합해서 반문재인 세력들과 총연대 투쟁을 함께 하자. 자유공화당은 자유우파 국민들과 모든 태극기 애국 세력이 체제 말살, 개헌 세력에 대해 하나가 되어 단일 대우로 투쟁할 것을 제안한다. 자유공화당은 2016년 겨울 태극기를 들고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기 위해 자신의 삶을 바치고 거리로 나왔던 국민들과 함께 하겠다. 이 사회주의 개헌을 막아내라는 것이 아스팔트에서 구국의 신념으로 싸워온 이 자유우파 국민의 명령이다. 미래통합당도 총연대투쟁에 동참하길 바란다.
둘째, 사회주의 개헌안을 발의한 미래통합당 의원들의 제명을 촉구한다. 이는 우파 세력이 자유민주주의 가치로 하나 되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과 싸우라는 국민의 열망을 명백히 무시한 처사이다. 탄핵에 찬성했으며 체제 전복 개헌안 발의에 참여한 이들은 자유보수 우파 세력이 결코 아니다. 이들에게 또다시 국회를 맡길 수는 없다. 셋째, 사회주의 개헌안을 발의한 미래통합당 공천자들의 공천 철회를 촉구한다. 이들에 대한 공천을 철회하지 않으면 자유공화당은 이들에 대한 낙선운동을 재야 시민단체와 함께 대대적으로 전개할 것이다. 사회주의 개헌 음모는 국민의 뜻을 철저히 무시하고 자신들의 정치 생명을 연장하겠다는 사리사욕으로 대한민국 체제를 뒤집겠다는 것이며, 이 개헌안에 찬성한 자들은 불법 사기 탄핵에 찬성했던 자들이 대다수이다. 자유공화당은 대한민국 탄핵 세력이 기습적으로 벌이고 있는 대한민국 체제 전복 시도를 반드시 막아내겠다. 자유공화당이 미래통합당에게 던진 요구에 대해 신속한 답변을 기다린다. 자유공화당은 대한민국 국민과 함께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반드시 지켜낼 것이다. 자유공화당 공동대표 조원진. 조 대표님의 논평에 세 가지 요구사항을 다시 간단하게 말씀드립니다. 첫째는 개헌 저지 투쟁을 위해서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고자 하는 모든 정당과 재야 우파 시민단체들의 공동 투쟁을 제안합니다. 둘째, 사회주의 개헌안을 발의한 미래통합당 의원들의 제명을 촉구합니다. 셋째, 사회주의 개헌안을 발의한 미래통합당 공천자들에 대한 공천 철회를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